네, 반갑습니다. 고객분들의 상황과 목적지에 맞춰서 방향성을 제시드립니다. 보험나침반티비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보험을 가입할 때는요, 여러 가지 체크사항이 있습니다. 뭐 보험을 가입할 때 납입 여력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어떠한 보험을 가입해야 될지 현재 보험에 대한 보장 분석, 그리고 당연히 내가 건강체를 가입한다고 하면 내가 어떤 병력이 있는지 확인하고 제대로 고지하는 과정들, 굉장히 많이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올바른 보상을 위한 핵심인 건강체 고지 의무에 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안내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건강체 고지사항은 뭐 삼 개월, 일 년, 오 년 이렇게 구분이 지어서 여기에 해당이 되면 체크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이 세 가지 삼 개월, 일 년, 오 년에 대한 건 전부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삼 개월 해당되는 고지사항에서 가장 자주 들어오는 질문에 대해 말씀드리고 답변을 큐 앤 에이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목차부터 볼게요. 목차에 나와 있는 다섯 가지 사항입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사항이 있다고 하면요, 뭐 링크를 통해서 카톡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문자나 전화로 지금 사항 말씀 주시면 제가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건강검진도 고지사항에 들어가는가? 특정 회사의 가입 전 알릴의무 체크리스트입니다. 삼 개월만 제가 적어놨어요. 자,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의료행위 확정, 의심, 그리고 치료, 입원, 수술, 투약이 있습니다. 여기서 의심 소견은 우리가 어, 이게 이러한 질병 같은데 라고 의심이 들어갔을 때는요, 진단서와 소견서가 나옵니다. 이걸 기준으로 보고, 투약은 우리가 꼭 먹고 맞는다고 투약이 아니에요. 처방전이 있어도 그거를 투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여기서 요점은 내가 어, 국가에서 하는 건강검진 받았는데 이것도 무조건 삼 개월 이내에 체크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하나의 핵심 사항이 있습니다. 내가 건강검진으로 질병이 의심이거나 확정됐거나 여기로 처방전을 받게 되거나 수술하게 되면 이건 우리가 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어, 검사만 하고 아무런 문제가 안 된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 어, 혈압을 재러 갔는데 혈압이 정상인 겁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저 알릴의무 체크사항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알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고객분들이 또 물어보세요. 어, 제가 검사 결과지를 받았는데 이게 고지를 삼 개월 안에 문제가 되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겁니다. 결과지 보면요, 이런 말이 적혀 있을 겁니다. 고혈압으로 의심됩니다. 혹은 당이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우리 다음 달에 다시 검사해 보시길, 삼 개월 안에 다시 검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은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뭔가 하라고 문구를 넣은 거예요. 자, 이런 경우는 질병 의심소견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병원마다 보험사마다 조금 기준이 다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초음파 검사인데 갑상선 쪽에 혹은 가슴 쪽에 뭔가 혹이 잡힙니다. 자, 이런 경우는 추적 검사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 검사했을 때 뭔가 혹이 보이는 거예요. 이걸 계속 확인해 보라고 하는 거니까 이것도 의심소견에 들어갑니다. 뭔가 다시 검사해 보세요. 추적 검사해 보세요. 이러한 뭔가 문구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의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표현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깔끔하게 아무 이상 없다는 걸 제외하고는 사실 건강검진에서는 제 경험상 거의 다 고지를 해야 되더라고요. 결과에 아무런 이상이 없으면 고지사항은 아니다. 이 말씀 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내가 약국에서 약 사는 거 괜찮은가 질문입니다. 병원에 방문해서 의사를 만나고 처방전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냥 다이렉트로 약국 가서 약을 타 먹은 겁니다. 똑같은 A라는 약이에요. 의사를 만나서 진찰 또는 검사를 통해서 처방받았죠. 약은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 받은 게 아니라 그냥 내 스스로 사러 간 거예요. 얘는 삼 개월 이내에 들어갔다면 체크하는 거고요. 얘는 굳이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니까요. 약국에서 사는 거는 그 자체 문제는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삼 번. 자, 이건 조금 여러분들께 주의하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이유냐면 내가 오월 십오일에 허리 물리치료 받은 거예요. 근데 어, 유월달, 칠월달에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니까 어, 이거를 가입 전 알릴의무 삼 개월 이내에 들어가서 체크하고 회사에 알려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뭔가 알리면 부담보가 잡힐 것 같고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나는 이 삼 개월이 지날 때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체크사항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 팔월 십칠일 정도 삼 개월 지나고 나서 내가 보험 가입하려고 한 겁니다. 자, 우리가 치료받은 경우에는 그 마지막 치료 일자부터 삼 개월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 날에 물리치료가 아니라 위염으로 인해서 위염약 이 주치를 받은 거예요. 십사 일치를. 자, 이런 경우 어떻게 될까요? 칠 일이라고 삼 개월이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투약 일자로부터 삼 개월이 계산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월 십오일에 처방 이 주치 받았다고 하면 대략 한 오월 이십구일, 한 이십팔일쯤에 약을 다 먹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마지막 투약일로부터 삼 개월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팔월 십칠일보다 더 이후에 내가 구월 한 오일 정도는 되어야 그때 보험 가입할 때는 여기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겠죠. 내가 알릴 의무에다가 삼 개월 이내에 체크하기 싫어가지고 뭐 그걸 지나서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애매한 것들은 한 세 달 뒤에 그냥 그때 가입하시죠 라고 권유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약을 한 이 주치 받은 분들은요, 마지막 투약 시점 몇 주치 받았는가 꼭 확인하셔야 돼요. 이거 괜히 잘못했다가는 나중에 보험금 청구할 때 고지의무 위반으로 보험을 해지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주의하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번째, 병원 통원 시에 무조건 고지해야 되는가? 자, 이거는 고객분들께서 스스로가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간단한 검사였고 뭐 크게 문제 없다고 하니까 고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이거는 고객 스스로가 주관적으로 해석해 버린 거예요.
어, 뭐 단순 비염인데 뭐 의사 선생님께서 별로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그냥 검사만 받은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경증이든 아니든 가입 전 알릴 의무에 해당이 되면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게 경증인지 아닌지 보험 가입 문제가 없는지 아닌지는요, 보험사가 결정하는 거예요. 정말 문제가 안 되는 질병이면 승인해 줄 겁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는 문제가 안 된다고 했는데 보험사에서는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할 겁니까? 병원의 말만 듣고 본인이 해석해가지고 이거를 고지할지 말지를 결정하면 안 됩니다. 되도록 내가 병원 가서 의료행위를 받았다. 그러면 삼 개월 이내 꼭 고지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A라는 병원에서 치료받았는데 아, 그냥 이 병원 안 가는 걸로 하고 고지도 안 할래. 고지의무 위반을 하고 보험 가입하는 거죠. 제 경험상 보험사는 고객의 보험금 청구한 병원은 알고 있지만 보험금 청구한 그 병원을 말고는 어디 병원에 가는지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악용하고 어, 나 A 병원 치료받았는데 보험금 청구 안 했어. 그냥 이거 고지 안 하고 가입하고 이 병원에서 내가 치료받은 거 알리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이 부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되도록 내가 보상을 위한다면 고지하는 게 맞아요. 두 가지 사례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요, 고객분이 고지 안 하고 보험 가입한 겁니다. 고혈압 약을 드셨어요. 그리고 갑자기 협심증이 와가지고 수술하게 된 겁니다. 근데 수술을 하게 됐을 때 그 병원에 내가 오래전부터 약을 먹었다는 걸 알렸어요. 그 체크한 거에다가. 근데 보험사가 조사를 나왔는데 어, 수술 기록을 보니까 이 분이 보험가입 이전부터 약을 먹었다는 걸 확인을 한 겁니다. 해지된 적이 있어요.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고객도 모르게 그 보험사에 내가 A라는 병원을 갔다는 걸 얘기해버린 겁니다. 이래서 보험이 해지되고 보상도 안 됐습니다. 사람은 완벽한 동물이 아니에요. 보험사가 물어봤을 때 나 스스로가 까먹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고지 안 한 그 병원을 실수로 보험금 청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험을 뭐 일 년 가입하는 분도 있겠지만 뭐 이십 년은 백 세 만기라면 백 세까지 가져갈 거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내가 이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스트레스 받는 게 과연 맞는 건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당당하게 고지하고 완치받고 이후에 문제없게 가입하고 보상하는 게 저는 올바른 보험이라고 봐요. 실제로 이렇게 악용하시다가 보상 안 된 분들 많이 봤습니다. 되게 많이 후회하시더라고요. 제대로 고지하는 게 소비자를 위해 올바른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크게 다섯 가지 질문 말씀드렸어요. 뭐 어떤 경우에 내가 고지를 해야 되고 어떤 경우 주의해야 되는가 이런 걸 쭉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보험 설계사 하시라고? 아, 아닙니다. 보험을 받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보상이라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보상을 위해서 우리는 가입 전 알릴의무, 고지사항을 제대로 지켜야 됩니다. 오늘 다섯 가지 사례를 보시면서 나에 해당되는 게 있으면 이 영상을 보시고 기준을 잡으시고, 만약에 어, 이 영상에도 없는 외적인 내용으로 내가 고지사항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하시면 그러면 저한테 말씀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소비자분들께 도움되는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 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